아침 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허락하셨는데요. 새로운 날에 걸맞는 새로운 은혜로 우리 인생을 오늘 하루를 또 채워줄 줄 믿습니다. 이렇게 아침 묵상을 하루 시작하는 게 쉬운 일만 아니죠. 그래도 이렇게 하나님 앞에 첫 시간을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차이를 만드시고 우리의 삶을 더욱더 아름답게 빚어갈 줄 믿습니다. 오늘은 스데반이 순교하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사도행전 7장 54절부터 64절까지 말씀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먼저 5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오늘 본문의 배경은 스데반이 공회에서 재판을 받는 장면이에요. 스데반이 모함을 당하고 거짓 증인이 세워져서 잘못된 재판을 받죠. 그랬을 때 스데반이 스스로를 변론합니다. 변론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강력히 전하죠. 그러자 이 변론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에요. 그 당시 공회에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고 그랬죠. 왜 마음에 찔렸을까요? 자신들의 잘못과 죄를 스데반이 뭐랬어요? 지적했기 때문이겠죠. 근데 마음에 찔려 어떻게 했다고 그랬어요? 그를 향하여 이를 갈았다. 스데반을 향해서 이를 갈았어요. 이를 간다는 것은 분노의 표현이에요. 스데반의 이야기를 듣고 뭘 한 거예요? 마음이 찔려서 분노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는 거예요. 참 특이한 건 뭐냐면, 한 번은 우리가 계속해서 사도행전을 살펴보지만 똑같은 메시지예요. 똑같은 말씀이에요. 그런데 반응이 달라요. 베드로의 설교를 들었을 때는 어떤 표현이냐면, 사람들이 마음에 찔려서 베드로에게 물어봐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똑같은 말을 듣고 어떤 사람은 마음에 찔려요. 똑같이. 찔리는데, 왜냐하면 베드로의 설교도 유대인들 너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야기했으니까 마음을 찔렸는데, 어떤 사람은 이 찔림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회개하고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까 증거하는데, 구하는데, 그들의 여기에 있던 사람들은 어떻게 했어요? 오히려 분노했어요. 그래서 중요한 건 메시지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동일한 메시지라도 우리가 어떤 마음으로 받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메시지가 잘못된 게 아니라 동일한 메시지가 다른 결과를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탈무드에 보면 인간의 마음을 뭐에 비유하냐면 항아리에 비유합니다. 여러분 항아리 아시죠? 항아리가 이렇게 생겼잖아요. 이렇게 생기고 위가 구멍이 뚫려져 있잖아요. 그래서 인간의 마음을 왜 항아리에 비유했냐면, 여러분 항아리를 뒤집어서 엎어 놓으세요. 그럼 위에서 아무리 비가 들어와도 항아리에 물이 찹니까? 물이 안 차요.
어떤 사람은 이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아무리 복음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도 항아리 뒤집어 놓은 것처럼 마음속에 전혀 은혜가 안 들어간 거죠. 그런데 항아리가 이거 똑바로 서 있어요. 똑바로 서 있어도 그 항아리 안에 다른 무엇인가가 가득 차 있다면 비가 내려도 물이 들어가지 없죠. 담길 수가 없죠. 이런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정말 예배 나와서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 마음엔 이미 다른 것이 다 차 있어요. 그럼 정말 은혜는 누구에게 들어갔냐? 빈 항아리와 같은 빈 마음을 가진 사람만이 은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매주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런데 지난주에는 은혜가 됐는데 이번 주에는 은혜가 안 돼요. 그런데 내 옆 사람을 보니까 이 사람은 은혜를 받아요. 중요한 건 메시지가 아니에요. 중요한 건 우리의 마음의 밭이에요. 정말 동일한 메시지를 듣고도 어떤 사람은 은혜 받지만 어떤 사람은 은혜 받지 못하는 거예요. 똑같이 예배 드리지만 내가 매주 예배를 드리지만 우리는 뭐라는 거예요? 어떨 때는 은혜를 받고 어떨 때는 은혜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매주 예배 드리는 걸 그냥 드리면 안 돼요. 정말 마음을 준비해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저는 어른 목사님, 제가 청년부 때 우리 담임 목사 그런 기도를 드리셨거든요. 토요일 날이 되면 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주일을 준비하면서 토요일을 보내게 해주십시오. 그때는 그 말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어요. 그런데 평생 목회를 하셨고 평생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았지만 거룩한 주일, 예배를 위해서 토요일마다 기도해야 돼요. 아니면 우리의 마음의 밭이 준비되지 않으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못 받기 때문에. 그래서 정말 우리가 늘 뭘 해야 돼요? 우리의 마음의 밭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오늘 본문 보세요. 정말 같은 메시지를 들었지만 전혀 다른 반응을 보이죠. 정말 우리는 어떤 마음 밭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늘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한번 좋은 밭이 됐다고 계속 좋은 밭이 되는 게 아니에요. 늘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내 마음의 밭을 위해서. 그래서 기도할 때도, 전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해요. 기도 시작할 때 하나님 오늘 기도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집중하게 해달라고. 늘 우리의 마음의 준비를 위해서 기도하고 마음을 다듬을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왜냐하면 마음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열매가 나타나기 때문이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잖아요. 이렇게 이 사람들이 분노했을 때 그럼 스데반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55절과 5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이 사람들 분노했잖아요. 분노했는데 스데반은 전혀 다른 반응을 보여요. 오히려 스데반은 평온하고 정말 그 감정이 전혀 흐트러지지 않는 것을 보여요. 뿐만 아니라 이후에 우리가 살펴보지만 스데반은 이렇게 분노한 사람들의 용서를 구합니다. 오히려 이들을 불쌍히 여겨요.
그럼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이라면 이렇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부당하게 재판 회부가 됐습니다. 그리고 온갖 거짓 증언들이 난무해요. 내가 무죄하다고 주장을 해도 오히려 더 사람들이 소리를 지르고 분노하고 나를 욕해요. 그런 상황 속에서도 평온을 유지하며 이 사람들의 용서를 구할 수 있어요. 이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스데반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뭐라고 오늘 본문에 되어 있다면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뭘 했다고요? 하늘을 우러러 주목했다. 주목하다는 거 그냥 보다는 게 아니에요. 의도적으로 바라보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스데반이 이런 평온을 얻을 수 있었습니까? 의도적으로 그 시선을 누구에게 맞춘 거예요? 하늘은 하나님이 계신 곳의 상징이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이 땅을 살다 보면 우리도 스데반처럼 여러 가지 상황들, 형편 속에 처할 때가 있죠. 정말 우리가 납득되지 않은 상황들이 있을 수 있고 너무나 억울하고 정말 사방팔방에 정말 이렇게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라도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 앞에 맞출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 앞에 맞췄을 때 뭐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마음이 평안을 잃지 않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게 신앙이 요동을 치잖아요. 정말 주일날 예배드리면 아, 은혜 받고 좋다. 그런데 또 어느 날 되면 갑자기 뭐예요? 내 마음이 바닥에 떨어지죠. 왜 그러냐는 거예요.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가 시선을 하나님 앞에 한번 맞췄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노력해야 돼요. 특별히 힘들고 어려울수록 더 뭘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가고 시선을 하나님께 맞추려고 노력해야 돼요. 스데반도 의도적으로 하늘을 바라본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노력한 거예요. 저희가 이제 여행을 가면 우리 아이들이 제일 먼저 찾는 게 있어요. 어디를 가나 우리 아이들이 제일 먼저 찾는 게 있어요. 그건 뭘까요? 우리 아이들이 제일 먼저 찾는 건 와이파이예요. 와이파이. 아빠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뭐야? 여기 와이파이래? 왜 와이파이를 찾을까요? 그래야지 자기들 갖고 와 있는 뭐 이렇게 핸드폰이나 아이패드나 이런 게 되니까 그렇죠. 제일 먼저 와이파이 찾는 곳을, 있는 곳을 찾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출장을 이제 해외로 가는 경우들이 있었어요. 지금은 해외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어디 가나 인터넷 발달돼 있지만 예전에 출장 갔을 때 그렇게 인터넷이 발달돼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호텔에 가도 호텔에서 와이파이가 되는 곳이 한정적이었어요. 그럼 출장 갔다가 아침에 이렇게 뭐 세미나도 같이 뭐 여러 저기 동료들 같이 갔는데 아침에 일어나면 한 곳에 다 모여요. 어디에 모이냐면 와이파이가 되는 뭐 로비의 특정 지역에 와이파이가 된다. 그럼 그곳에 다 모여 있어요, 사람들이. 약속하진 않았지만 각자 컴퓨터를 갖고 와서 이메일을 보내고 다 업무 처리를 하는 거죠. 왜요? 와이파이가 또 안 될 수도 있으니까 딴 데 가면.
그래서 약속은 안 했지만 다 거기서 모여서 함께 업무 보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마찬가지죠. 여러분 아무리 좋은 기계가 있고 노트북이 있어도 뭐예요? 와이파이 연결돼야 되죠. 그래야지 이걸 쓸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로 정말 이 땅을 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만나야 돼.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 하나님과 연결돼야 돼. 그랬을 때만이 우리가 제 기능을 발휘하는 거예요. 정말 우리에겐 이런 열심들이 있을까? 우리 자녀들 막 와이파이 어디 있어? 제일 먼저 와이파이 찾는 것처럼 어떤 상황 어떤 형편 중에 어디에 있든지 제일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찾는 마음들이 우리에게 있는가? 하나님에게 시선을 맞추려는 마음들이 있는가? 우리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을 한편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정말 스데반처럼 스데반의 복음을 전하고 이 스데반의 전한 복음에 대한 반응을 살펴봤는데요. 우리의 마음밭은 어떤가? 정말 나의 마음밭은 뒤집혀져 있는 항아리는 아닌가? 다른 무엇으로 가득 차 있는 항아리는 아닌가? 빈 마음으로 가득, 빈 항아리와 같은 마음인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또 우리의 시선은 정말 어떤 형편 중에 있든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하나님에게 맞춰져 있는가? 우리가 와이파이를 찾듯이 그렇게 맞춰져 있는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갈 줄 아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